에이, 뭐 이 정도면 두 방이면 되겠지.
Splitting fire.
아, 안 맞았네. 차씨, 팔만 날리냐. 아, 됐어.
Oh, yeah.
넉다운.
Yes, Commander.
넉다운이 됐으면은 한 번은 공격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러면 내 작전이 나가리가 돼버리는데. 드로아 작전을 해야 됐었는데. 저걸 또 냅두자니 좀 그 시기하고. 음.
Firing full complement on enemies.
에이씨.
That's a kill.
어, 팔로 죽었다. 예. 이러면 댕겨. Nice. Pylon kill이면 나머지 부품들은 온전하게 먹을 수는 있지. Small 레이, small 레이저가 아닌데? 저렇게 사거리가 긴가?
Yep.
잠깐만, 저 타겟 찍혔거든 지금? 나한테? 오케이. 역시 태그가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심하다. 니 가드 올렸지. 가드 안 올렸, 가드 올렸고, 가드 올렸고. Railgun은 B, A 둘, B 하나, C 아니야 A.
B, C. 얘는 다음 턴에 태그 걸어서 잡을 준비하고, 일단 얘 두 대부터 녹인 걸 하자.
Confirm.
줬또. 오케이, 태그 걸리고.
Waiting for orders. Locking in all weapon systems.
어깨빵? 오케이.
Critical hit, Commander.
음흠. 이동해서 회피 쌓자. 아이씨, 칼빵 넣으러 오네. 야, 동족 상잔이 비극은 하지 말자. 새끼, 아, 아이씨, 어디 맞냐? 대가리 맞은 거 아니야? 아니네. 임마 왜 안 들어오지? 아, 오네. 아이, 파이어 스타터 했잖아. 아, 태그 찍혔다.
Yeah?
그래요. 아이씨, 안 되는데. 얘 장갑 거의 다 날라갔지. 두 방이면, 얘 두 개면 충분할 것 같다. 아니지. 아, 저 못해도 두 개는 냅둬야겠다.
Copy that.
오케이. 어!
Primary target damaged, Commander.
아하. 레일건이 잘 안 맞아.
Orders.
가자. 아, 렉. 친구야. 뛰어가서 면상키라, 면상 때리자.
I copy.
드디어 이 녀석이 양악을 할 때가 왔구만.
On it.
미친. 못 맞추네. 팔십 퍼센트였는데?
Good to go.
그띠 충분하겠지, 이 한 방이면.
Roger that.
야, 태그 다니까 명중률 보정이 다르다.
Target eliminated.
이게 이 턴인가? 삼 턴 동안 명중률 보정을 걸어줘서 명중 플러스 이라가지고 일단 한 대 맞춰놓으면은 한 두어 턴은 명중률이 올라가 버리니. 이래서 전자기 아이템을 많이 쟁여놔야 되는데 이거 말고도 명중 올려주는 게 한 두세 가지가 더 돼가지고 유틸적인 게 돈도 많이 벌고 정상 궤도로 올라오고 있다. 가난했던 시절이여 안녕이여 이씨. 에, 이씨엠 좋지. 회피 보정. 이거 육십삼 뎀이네 합뎀이. 음. 근데 사 톤이야. 이거 이씨엠 챙기죠. 전자전. 어, 에스알, 에스알엠도 하나 나왔네? 뭐 나중에 써야지 뭐. 지금은 무게 때문에 안 되긴 하다만. 꼬만도도 조금씩 장비가 맞춰지는데 저 코만도 줄 거라 가지고 이씨엠.
나중에 medium mech 구하면은 저 장비를 그대로 옮겨주면 돼. 아니야, 레비아탄은 낄 자리도 없고 저게 회피량을 늘려주는 거기 때문에 이동을 많이 해야 돼. 의미가 없어요. 이게 회피가 이동 그 거리에 비례해서 회피가 올라가기 때문에 전마는 어차피 굼 떠서 siege mode 해야 돼. 그러니까 저를 껴봤자 저 보정을 못 받는다는 거지. 이동을 많이 해야 max 수치 늘어난 만큼 그걸 회피를 채워주는데 애가 안 돼. 움직이질 못해서. 톤수가 잠깐만 영 점 삼 톤 오버지. 아, 히싱 이거 free slot이네. 안 먹네. Medium 레저 빼야겠다. 어차피 장갑 끼우면 영 점 사 톤밖에 안 되네.
Logged and noted.
어차피 얘는 지금 공격은 짜잘하게 하고 메인은 척후병이니까 회피탱.
Shouldn't be too hard.
장갑을 좀 더 줄 수 있게 됐네. 이씨, 조금 올렸다고 사 일치가 날라가네. 자, 균일하게 올려줍시다. 팔 일. 팔다리가 걔도 이백이십오 장갑까지 올라왔다. 아까 백 대에서 놀고 있었더만.
On it. I'll let you know when that's done.
Right. I'll get it in the schedule.
조금씩 올리다 보면 언젠가는 이게 풀 장갑 되겠는데? 이거 함정 미션이었죠. 아 뭐야, 여기 뭐 할 거 없어. 딴 데 가야겠다. 노바캠 미션 기억하고 있다가 나중에 노바캠 미션 하러 오고. 어... 이거 clan 애들인가? 아니지. 아니, 이건 clan은 위에 있구나. 십구 일?
By your command.
아, 좀 오래 걸리는데. 이거 또 아껴 써야 되는데. 십구 일이면은 칠 일치 두 번 십사 일. 그러면 전투를 두 번 못 한다는 얘긴데? 그러면 판당 한 삼십만 십일 했을 때 육십만 십일에 금전적 손해가 올 수 있다는 얘기고.
I wrapped up that job you asked for, Commander.
아, 이런 나가리인데. 아씨, 이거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되는데 지금 한창 분위기 탔는데. 장갑이나 더 올리지 뭐. 십사 일이죠. 며칠이었지? 십이 일인가? 한 그쯤 될 것 같다. 아, 왜 십삼 일 돼 갑자기. 짱나게. 칠 일 빼고. 아, 나중에 뭐 어차피 초기화 되니까.
Logged and noted. Shouldn't be too hard.
아, 하루 정도는 뭐 괜찮지. 염 정산하기 전에 한번 큰 미션은 아니겠다마는 돈 좀 벌어놓으면은 이백만 십일은 나오겠네. 아, 드디어 살만해진다. 무려 오늘 시작할 때보다 얼마를 더 벌었는지 모르겠네. 시작할 때 그 돈을 까먹어서. 지금 medium mech만 구하면은 한 해골 세 개짜리는 갈 수 있을 건데, 구하기만 하면 바로 난이도 올려버릴 수 있는데, 그러면은 tech tree 올린 그 장비 업그레이드하는데도 탄력이 붙을 거고, 지금만 딱 고비 넘기면 될 것 같아요. 좀 가난하게 하면서.
일단 medium mech이 나와야 돼. Medium mech 나오는 순간 경mech은 다 때려잡을 수 있고, 같은 medium mech끼리 싸움도 괜찮고, heavy까지가 조금 거시기 하려나?
We've arrived at our destination, Commander.
이거 그게 바뀌었나 보다. 저번 로그테크는 같은 행성 간 이동할 때는 이게 상점이 리셋이 안 됐어. 근데 매 미션 한 판 할 때마다 리셋이 됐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행성, 같은 행성 이동인데 리셋이 되고 미션 끝날 때 리셋이 안 돼. 이거 바뀐 것 같아. 는 됐다. 잠깐만. 왔다. 야, 그리핀 한 개 구했다. 마지막 한 조각이 여기 있었구나. 드디어 medium mech을 구... 아, 잠깐만. Medium mech을 구하겠는데 이게 왜 무장 상태가 쓰레기 같네? 왜 이래 이거? 예. 아이씨, 레이저도 몇 개 안 달리네. 미사일만 달리네. 그래도 medium mech이야. 아, 이거 사고 싶은데. Heat bank. Heat bank은 있으면 무조건 좋은 아이템인데 한 개밖에 못 끼는 거라서. 보자. 얘가 미사일 pod가 세 개인데 그럼 미사일 셔틀로 쓸까? 일단 구매하죠. 구매하자. 하, 드디어.
New equipment available.
아, medium mech 하나 구했다. 돈 벌어놓은 돈 다 써가지고 다시 백만 십일인데. 그러면 어떠리? 좋아. 야, 에누리, 야, 시계도 나 느그표인데 좀, 아, 뭐 없냐? 다 빠진 걸 주네. 씨. 아이, 걸레짝을 주네. 원래 무기라도 하나 있는 게 좋지. 어? 와, 엔진 살았다. 개이득이다. 엔진은 비, fusion core는 졸라 비싸거든요? 어, fusion core 살렸어. 이런 뭐 낫네. 이칠오 엔진? 자, 일단 잠깐 만땅 주고, 십이 톤의 무장량이지만 우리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엑셀 엔진을 쟁여놨지. 볼롱. 칠 점 오 톤의 여유 중량을 얻어. 대신 여기 나가면 뒤지는 거 알죠 이제? 괜찮아. 할 수 있어.
Cooling을 위한 더블 heat sink 집어넣고, 발열이 육십, Sniper and fire support? 꺼져. 얘는 근접에서 싸울 거야. Weapon을 보자. 미사일이 음... 어, 케이스가 없네.
This all new announcement.
유폭 나는데 잘못하면?
Undeveloped sections of the Argo are off limits for a reason.
잠깐만. 케이스 안 파나?
If you aren't a member of Doctor Marad's engineering team, you don't belong there. So stay out.
아, 케이스 안 파네. 에이, 설마 뒤질까? 근데 미사일 다는 순간 뒤질 확률이 높아지긴 해. 유폭이 나니까. 그건 그래. 얘 이동력이 육십이네? 일단 레이저부터. 아, Medium, medium, medium. 십육 톤. 그러면 이 팔대기의 명중률 증가에 weapon mount를 벌렁. Cockpit은 시야 증가가 없네? Endure이라도 달아주고, 어차피 같은 톤수니까 십오 톤. 야, 여기에 hardpoint 미사일 세 개 몰라놨네. Heat sink은 없어도 되네. 그치. 음... 명중률 이, 사팔이 삼십이, 반동일, 쨍 걸릴 확률 사십. 지금 medium mech에 화력을 다 넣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탄종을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아, 괜찮아. 발열 잡을 수 있다. 기다려봐. 설마 이게 터지진 않겠지? 야, 터지면 망한겨? 뒤, 뒤지면은 씨, 얘한테 지금 들어간 돈이 얼만데.
드디어 세맥 하나 집어넣나 싶은데, 아, 이거 없네. 히트뱅을 넣어줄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 야, 탄은 무조건 발이다. 절대 터지면 안돼. 몇 개야? 삼백 발. 이게 네 발, 네 발, 여섯 발, 열네 발. 열네 발이면 열 번에 백사십, 스무 번 이백팔십 충분해. 삼백 발이면 더블 칠 것 같아. 삼 톤이 남아요. 삼 톤. 뭘 넣어야 되지? 히싱. 야, 히트뱅크 풀풀이 얼마였더라? 아니, 잘못 눌렀다. 사십만. 하, 안되겠다. 비싸다. 포기하자. 언젠가 또 구할 날이 오겠지. 일단 싸구려, 아니다, 프로토타입 히트뱅 하나 놓고 싸구려 히트뱅 하나 있거든요. 이거라도 넣어주자. 아, 그 다음에 더블유씨 영 점 육 톤, 영 점 육 톤. 여기에 태그 같은 걸 딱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게 없네. 아, 뭐야 이 점프젯. 점프젯? 점프젯을 쓸 일이 있을까? 음, 잠깐. 점프젯 몇 개 있지? 스몰인데. 어, 이 녀석에게 점프젯을 줌으로써 하늘을 날아오르게 <laughs> 할 수 있을까? 계속 넣어봐. 어떻게 되는지 보자. 이게 이동력이 늘어나나? 안 늘어난 느낌인데. 아직 들어가지도 않아 이거. 일단 뭐 지금 넣을 장비도 없으니까 한번 넣어줘 보죠. 이십사 일이네.
이십사 일이면 기다리, 마냥 기다릴 순 없고 미션 하나를 해야 될 것 같다.
On it. I'll let you know when that's done.
팔십오만 십 일 남았어. 오케이. 다음 전투 때 합류가 가능하려나? Dead or Alive. 아이 좋아. 간단한 미션으로 출격비만 받고 스크랩 챙겨야겠다. 좋아 좋아. 이제 세 번째 맥이 나오면은 살만해지겠네. 어차피 코만도도 지금 작정하고 가도 올려버리면은 한 두세 턴은 버틸 수 있으니까. medium mech은 장갑량이 얘의 이 점 오 배 정도 되거든요. 장갑량이 세 배인가? 두 배, 이 점 오 배인가? 그냥 깡으로 맞아도 돼. 그 정도면. 깡으로 맞아도 꼬만도가 가도 올린 거를 한 두 턴 버티는 양이 되니까 두세 턴. medium mech이 이렇게 소중할 줄은 몰랐다. 경맥만 쓰다 보니까 초반에 medium mech의 그 톤수와 내구도 차이가 참. 지금 단순 톤수만 삼십 톤 차이니까 이십오 톤에 오십오 톤. 삼십 톤 중에 장갑량이 못해도 한 십오 톤 이상은 들어갈 테니 그 정도면 어마어마한 거지. 부활할 수 있어. 나도 높은 미션을 갈 수 있다.
Command interface initiated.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before.
에, 일단 대놓고 여러 대를 잡으라는 거네.
Receiving you. I copy. I got a sensor trace.
어? 씨, 바로 앞에 있네?
What do you need?
오케이.
Bugging out.
자, 언노운인 거 잠깐만. 언노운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는 메카 아니야.
Commander.
이게 variation이 많아서 그런가?
Got it.
가드 올려. 일단 몰고 오자. 캬, 사방에서 들어오네.
Receiving you.
쪼아버리는데 나를?
On my way. Double time.
Orders.
음, 들어와. 어, 어, 야, 해치맨. 아, 근데 바바리안은 아니다. 다행이다. 로커스트. 또 바바리안 볼 뻔했네. 제너.